육효에 대해서 우리가 여행을 떠날 거예요. 저하고의 여행은 어렵지 않게, 짜증나지 않게 재밌게 공부하면서 다 쉽게 터득할 수 있는 그 방법을 배울 거예요. 노력과 열정이 있으면은 하늘에서의 답이 제대로 내려오겠죠. 그럼 그게 뭐가 된다? 적중률이 되는 거예요. 네, 반갑습니다. 육효여행의 길잡이 노희범입니다. 지세 육효 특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앞선 시간에서 우리가 지세에 대해서 의문점이라든가 지세란 뭐다 하는 부분을 공부를 했습니다. 이어서 점사별 지세, 각 점사별로 지세 육친이 있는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지? 그 부분에 대한 답을 내립니다. 첫 번째 재물점입니다. 앞에 지금 세효와 지세한 오행과 육친은 한 몸으로 본다 이렇게 쓴 부분은 앞선 시간에도 설명을 했죠. 삼위일체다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똑같은 이 부분이 또 반복이 되죠. 이 부분은 재물점이 됐던 질병점이 됐던 출행점이 됐던 공부점이 됐던 어떤 점에서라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자, 재물점. 우리가 통상 재물점 하면은 재가 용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용신이라는 뭐예요? 그 점에서 가장 요긴하게 쓰이는 신이다 이 말이죠. 재, 재물점에서는 재물이 용신이더라 하는 부분이에요. 재가 지세했다. 재가 지세를 했는데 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왕성하다. 이럴 때는 재물복이 크다. 이렇게 일단 봅니다. 왜 일단 본다고 그랬습니까? 지세했다 이 부분은 육친이 어떤 육친에 따라서 해석이 다르겠지만 지세했다 이러면은 현재 본인 자신의 그 어떤 상태라고 그랬죠. 그 부분을 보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본다는 이야기죠. 일단 그렇게 보고 우리가 전체적인 이 점에 대한 해석은 본괘, 동효, 변효, 월건, 일진, 기타 등등 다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세한 효가 왕성하면 일단은 재물복이 크다고 본다. 이렇게 말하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형 지세한 효가 왕성하면 파재의 신이 왕성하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형효가 재효를 극을 하죠. 그래서 파재의 신이다 배웠습니다. 파재의 신인 형효가 왕성하면 손재가 크다. 돈이 나간다는 어떤 부분이죠. 크다. 이렇게 보고, 손이 지세한 효가 왕성하면 손은 재를 생해주는 원신이고 재물의 물줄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재물 취득 기회가 클 것이다. 열심히 노력을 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관이 지세한 효가 왕성하면 취득 재물의 사용 기회가 클 것이다. 요게 첫 번째로 본다는 이야기죠. 그러나 관, 관효 같은 경우에는 관이라는 어떤 부분은 재물점에서는 여러 가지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은 관은 재생관을 하죠. 재물이 생에서 관으로 갔습니다. 이 말은 재물이 재물을 벌어서 이제 돈을 쓴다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재물 사용할 기회가 크다는 게 일 번. 일 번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관이라는 것은, 재라는 것은 재물을 뜻하고 관이라는 것은 권력을 뜻합니다. 재물과 권력이죠. 재물을 취득하고 벌면은 다음에는 우리가 권력, 힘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런 어떤 부분에서의 관입니다. 재물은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의 재벌이다 하면은 그 회사에서 운영하는 돈입니다. 그게 십 조가 됐든 이십 조가 됐든 큰 돈이겠지만 관은 어떨까요? 관이라는 것은 나라를 운영하는 돈이에요. 그래서 큰 돈이다. 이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세 번째 해석은 뭐냐 하면은 관이 형을 극을합니다. 파재의 신을 극을하죠. 돈을 나가는 것을 스톱시키는 거예요. 못 나가게 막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 어떤 세 가지 관점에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일 첫 번째 보는 것은 뭐다? 취득한 재물의 사용 기회로 봤다. 이렇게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지세한 효가 왕성하면, 부가 왕성하다는 이야기죠. 부지세한 효가 왕성하면 횡재수 또는 손재수다 이렇게 했습니다.
횡, 횡재, 횡재했다는 이야기죠. 왜 횡재를 했을까요? 이렇게 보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손재수는 뭘까요? 돈이 더 나간다는 이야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관은 돈을 나가지 못하게 스톱을 시켰는데 반대로 부는 어떨까요? 형을 생을 해주죠. 부가 똑같이 돈 쓰는 것을 부추긴다는 거예요. 부가 그런 부분에서는 손재수가 됩니다. 그러나 횡재, 우리가 뭔가 돈이 들어오는 어떤 부분으로 보죠. 이 부분은 재극인으로 보는 거예요. 재극인으로, 재극인으로 봐서 재극부로 보는 거죠. 부로 봐서 돈이 셀 수 없을 정도로, 셀려고 하니까 힘이 들 정도로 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 문서로도 보는 거죠. 돈이 문서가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문서라는 것은 어때요? 놔두면 큰 돈도 될 수 있고 또 작은 돈도 될 수 있겠죠. 그런 개념에서의 또 횡재수와 손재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세효의 지세 육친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을 봅니다. 어디에서? 재물점에서. 또 하나 보겠습니다. 질병점입니다. 이 질병점에서 가장 우리가 이 의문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세에 관이 지세했습니다. 질병점에서. 관은 병이죠. 질병입니다. 우리가 질병이라고도 하고 지병이 있다고도 봅니다. 그러면 세에 관이 있다. 아, 질병이 있네요. 이렇게 보죠. 보는데 통상 우리가 병점이나 이런 걸 볼 때는 몸에 대한 어떤 부분이죠. 세효가 왕성하면은 건강하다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세효가 왕성하면은 삼위일체니까 관도 같이 왕성해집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우리가 지금 혼란을 가지고 오고 저도 이 부분 때문에 상당한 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했는데 오늘 이 시간부로 우리가 정리를 딱 하는 시간으로 딱 했으면 좋겠습니다. 삼위일체라 그랬죠. 질병점에서 세효가 관이 만약에 있는데 왕성하다 이러면은 병이 깊다고 보는 게 맞다는 이야기예요. 병이 굉장히 깊구나. 관이, 귀신이, 질병이 지금 왕성하다는 이야기죠. 병이 깊다고 보는 것이 맞다. 그런 어떤 부분을 딱 가지고 우리가 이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런 것도 있죠. 우리가 암이 걸렸다 어떻다 할 때는 몸이 너무 건강하면 암도 급속도로 어, 발전을 합니다. 그런 어떤 개념이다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재가 지세하고 왕성하면 재는 관을 어떻게 합니까? 재생관을 하죠. 그걸 일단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재가 지세 왕성하면 병으로 발전할 수 있다 할 가능성이 많다는 이야기죠. 왜? 재라는 것은 관의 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재물점에서의 원신은 손이었죠. 질병점에서의 원신은 재물이 됩니다. 재가 됩니다. 형이 지세 왕성하면은 건강하다 이렇게 했습니다. 형이 지세하면은 건강하다. 건강하다. 재를 갖다가 왕성한 재를 갖다가 병의 원인을 없애버리게 했으니까 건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손효는 우리가 질병점에서는 약이다, 의사다 이렇게 배웁니다. 저는 통상 약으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의사보다는 손이 지세 왕성하면은 저항력으로 보고 약 효과가 있다, 약발을 받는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질병점에서 병을 낫게 할 수 있는 게 손효이기 때문에 병이 낫는다 이렇게도 보죠. 왜? 손이 질병을 갖다가 극을 하죠. 그런 어떤 부분으로 본다. 관은 질병입니다. 관은 형을 극을 하죠. 관은 관살이 됩니다. 질병점에서는 관이 지세에서 왕성하면은 고질병이거나 병이 이미 깊다 이렇게 본다. 이 부분이죠. 부가 지세 왕성하면 통상 우리가 이 책들을 보면은 부가 왕성하다면은 나쁜 부분으로 많이 봅니다. 이 부분이 어, 관하고 부를 이렇게 연관해서 보는 분들이 많아요. 많은데 저는 이 부라는 이 부분은 이 두 가지의 어떤 뜻 갖고 있습니다. 관이 재물점에서 세 가지 뜻을 갖고 있듯이 이 부도 그런 어떤 뜻을 양쪽의 뜻을 다 갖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통상 부가지세 왕성하면 안 좋다 이랬는데 저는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의사의 도움이 있다 이렇게 했죠. 저는 의사로 봤습니다. 이 부를 관을 다스리는 의사예요. 그래서 관을 다스려서 형을 생해줍니다. 본인을 생해주는 어떤 부분이죠. 그렇게 하면은 그게 뭐예요? 의사죠. 저는 의사의 어떤 뜻을 많이 보고 있고, 그 다음 이, 이 부를 갖다가 나쁜 거로 볼 때, 여기서는 안 적었지만 두 가지의 어떤 뜻이 있는데, 나쁜 쪽으로 볼 때는 왜 그러느냐 하면은 이 부효가 손을 갖다가 그걸 합니다. 그걸 하니까 나쁜 걸로 본 거예요. 이 약이다, 저항력이다 한 걸 그걸 해버리니까 그럼 약발이 없다는 이야기죠. 그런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부요를 나쁘다 이렇게도 봤습니다. 그러나 유명한 의사는 많은 약을 먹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의사라는 부분을 더 큰 어떤 그 비중을 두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왜? 부가 형을 생을 해주는 부분을 저는 더 크게 보고 있다, 이 부분입니다. 출행점입니다. 이제 마지막 제가 이 예문을 출행점으로 적었습니다. 통상 우리가 이 출행점은 이 재물점이나 질병점이나 공부점 이런 어떤 부분보다는 비중이 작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출행점이라는 것은 여행을 간다, 오늘 내가 어디에 누구를 만나러 간다, 어떻다 할 때 다 출행점입니다. 과거에는 이런 어떤 부분이 어, 출행점이 좀 옛날에는 험했죠. 사회가. 이럴 때는 이 출행점이 상당한 비중을 갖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뭐 큰 어떤 비중은 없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행점에서는 지향점이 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통상 우리가 출행을 한다 할 때는 편안할지 안 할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용신, 쓰이는 신, 손으로 봅니다. 편안하고 즐거워야 되는 어떤 부분으로 보는 게 이 손이죠. 그런 어떤 부분을 가지고서 출행점은 두루두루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일단은 그 부분을 가지고 한번 볼까요? 자, 제가 지세했다. 제가 지세했다면은 즐거움이 생을 했죠. 즐거움이 생을 했습니다. 손은 즐거움이고 편안함이죠. 편안함이 생을 한 게 죄입니다. 왕성하다. 좋겠죠. 즐거움이 꽃을 피웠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어떤 꽃을 피웠느냐? 여기서는 먹을 복으로 봤죠. 재라는 것은 먹는다는 뜻도 있다 했죠. 맛있는 걸 먹을 것이다. 이렇게도 보고, 또 돈이죠. 재물은 또 있다. 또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남성이 여성을 만나러 갔을 때는 어때요? 좋은 여성을 만날 것이다. 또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형이 지세 왕성하며 이렇게 했습니다. 형은 또 어때요? 이 즐거움, 편안함을 갖다가 생을 해줬으니까 원신이 되겠죠. 크게 나쁜 거 없습니다.
형은 친구가 되겠고 또 어때요? 동료도 되겠죠. 직장 동료나 친구나 이런 사람들과 동행을 한다는 이야기죠. 동행하고 같이 뭐 즐겁게 지내거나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 너무 즐거움을 쫓으면은 또 돈이 나갈 수도 있겠죠. 돈이 나간다 이렇게도 또 볼 수 있겠죠. 손이 지세 왕성하면 즐겁고 편안하다 이렇게 봅니다. 관이 지세에서 왕성하면은 관이 지세했다. 질병과 거의 같죠. 관이 지세했다. 이럴 때는 시비거리가 있을 것이다. 사고가 있을 것이다. 관재를 조심해라. 이런 어떤 부분으로 본다. 불하는 것은 왕성하면 근심입니다. 이때는 근심입니다. 왜? 즐거운 손을 갖다가 그걸 하죠. 그래서 근심으로 봅니다. 근심거리가 생기고 편안하게 안주하지를 못한다. 이런 어떤 부분을 가지고서 지세 부분을 해석을 합니다. 지금까지 지세란 뭐냐 하는 부분을 두 파트로 해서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이게 완벽한 설명은 절대 있을 수가 없죠. 이런 어떤 부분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연구하고 고민해서 여러분들의 육효점에 있어서 관점을 하나하나 정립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육효를 가장 쉽게 해석하고 육효를 가장 친절하게 안내하는 육효학 박사 노희범입니다.